안녕하세요, 심교수입니다. 상쾌한 아침입니다. 이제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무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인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인연. 우리가 살아가면서 보면 상당히 많은 사람을 만나지 않습니까? 좋은 인연도 있고 만나지 말아야 될 악연도 있고, 그러나 그건 뭐 우리 의지대로 되는 건 아니죠. 살다 보면 이런 만남도 있고 저런 만남도 있고. 어제는 종로상공회, 거기 이제 간부들의 송년잔치 겸 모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특강 교수로 초대가 돼서 이제 강의를 하게 됐었는데 아주 정말 재미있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제 한 90여 분 정도가 이제 모였는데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한 분이 와서 이렇게 저한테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낯선 얘기인데 안 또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이분이 누군지. 내 강의를 들었던 사람인가? 아니면 어떤 인연이었지? 그리고 이렇게 머릿속으로 생각하는데 막 생각이 나 눈치를 채셨는지 딱 그러더라고요. 저 용산구 상공회 사무국장이었던 이복우입니다. 이러시는 거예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몰라뵀네요. 그랬더니 세월이 지났으니까 몰라볼 수도 있죠, 서로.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만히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분이 저한테 상공회 강의를 처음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처음 그때는 이제 비즈니스 사주 강의가 아니라 고객관계 관리 CRM이라고 해서 일반인 대상으로 강의를 했었었는데, 그 사무 차장님하고 두 분이 앉아서 일반인들 사이에 끼어서 제 강의를 하나하나 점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피드백을 해주시는데 어떤 면이 좋았고 어떤 면에 약간 아쉬웠는데 이랬으면 훨씬 낫지 않았었겠냐, 꼼꼼하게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그 이후에 강의 내용이 좋았는지 여기저기 이제 좀 소개도 해주시고, 그래서 서울에 있는 대한상공회 강의는 제가 거의 다 했고, 그리고 이제 또 그게 이제 또 조금 좋게 소문이 나서 그런지 중소기업 중앙회라든가 그다음에 생산성 본부, 그다음에 능률협회도 많이 이제 강의를 하게 됐었었죠. 근데 제가 얼굴을 몰라봤었던 거예요. 너무 죄송해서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그랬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다시 이렇게 강의를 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은 특별한 얘기를 먼저 좀 하고 시작할까 합니다. 사실은 제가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강의할 수 있는 영광을 준 어떤 분이 계셨습니다. 저한테는 아주 귀한 인연이었죠. 그분이 바로 저 구석에 앉아 계신 용산구 상공회 이보구 사무국장님이셨습니다. 그랬더니 막 우레와 같은 박수가 나오고 <laughs> 막 환호를 하시더라고요. 그랬더니 일어나서 또 이보구 국장님도 인사를 하셨고, 지금은 종로구 상공회 이사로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은퇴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강의를 아주 즐겁게 했죠.
그러니까 인연이라는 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멀리서 이렇게 이제 그 눈빛을 제가 느끼잖아요. 그랬을 때 굉장히 어떻게 뿌듯해 하시고, 그리고 많이 성장했구나라는 그런 느낌을 <laughs> 가지셨는지 온화한 눈빛을 이렇게 봐주시는데 정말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강의를 끝나고 나서 또 그쪽에 또 미팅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인사만 하고 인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참 우리가 살다 보면 정말 많은 사람을 만나고 정말 고마운 사람도 많고, 그런데 의외로 잊고 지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인연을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좋은 인연을 계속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분에 대한 고마움은 마음은 늘 갖고 있었지만 사실 자주 연락을 못 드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새벽에 카톡을 드렸습니다. 제가 조만간 식사 한번 모시고 싶습니다 하니까 시간 내서 같이 한번 만납시다. 이렇게 또 답신이 왔더라고요. 이제 올해를 정리하는 입장에서 한 번쯤 쭉 올해를 리뷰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누굴 만났고 누구와 헤어졌고, 그리고 앞으로 어떤 사람을 만날 거고 또 어떤 사람과 헤어져야 될지 등등이 있을 겁니다. 우리 의지로 할 수 없는 만남과 헤어짐도 있겠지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만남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좋은 사람, 좋은 인연, 밝은 에너지를 갖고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게 좋을 거고, 혹시라도 좀 부정적인 사람, 탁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가능한 멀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희망찬 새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 올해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모두 오늘도 행복한 상상과 절대 긍정 마인드로 활기차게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파이팅! 감사합니다.